Dear my fellows 스토리 요약입니다. 비베스 월드링크와 똑같이 세카이의 검은 나무를 만지자 다른 세계선으로 흘러들어가며 시작됩니다.
자빠졌네.
원더랜드 쇼타임에 소속되었던 루이, 그의 막대한 특기인 연출가로서의 능력이 무려 아크랜드의 스카우트 제의가 올 정도였던 것입니다. 사실상 일본을 대표하는 스테이지 인 더 센터 시어터의 연출가가 되는 것이었죠. 모두 아쉽지만 루이를 응원하는 마음을 내비치며 보내줍니다. 루이도 그런 동료들을 위해서라도 꼭 성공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죠. 아크랜드에 소속되어 훌륭한 경력을 쌓아가는 중 그의 능력이 빛을 발해 미국행이 결정됩니다. 루이는 생각합니다. 미국으로 가버리면 원더쇼의 친구들을 만나기 힘들어질 것이라고. 그렇기에 오랜만에 연락을 한번 해보기로 결심합니다. 츠카사는 미카즈키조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수많은 경력을 쌓고 마지막으로 미카즈키조에서 열심히 임한 뒤에 해외로 나가 배우 수행을 하기로 결심한 상태였죠. 미카즈키조에서의 마지막 연극이 시작됩니다. 상대 역인 기지마와 여러 합을 맞추면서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순간마다 떠오르는 극적인 애드리브, 애무라면 그 모든 것을 받아줄 수 있는 뛰어난 순발력과 신체 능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지만 여기는 그런 상대가 있지 않기에 대본에 맞춰 정석적으로 무대를 마무리합니다. 츠카사는 문자를 받습니다. 곧 루이가 미국으로 향하니 송별회를 하자는 것. 함께하지는 못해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츠카사는 원더쇼를 만나기로 결론을 내립니다. 네네 역시 다른 극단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해외로 나가는 루이와 츠카사를 생각하며 자신도 따라가야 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임하고 있었죠. 같은 극에 나올 유카와 함께 말이죠. 유카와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의 의지를 말합니다. 모두가 꿈을 향해 열심히 나아가고 있는 것에 비해 자신은 아직 부족한 면이 많으니까 몇 배는 더 열심히 달려가야 한다고 말이죠. 하지만 유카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노력은 좋지만 몇 배나라고 낮출 정도의 실력은 아니며 그렇게 계속 달려나가면 언젠가 고장나버릴 것이라고 하죠. 네네는 유카에게 물어봅니다. 유카는 어떻게 모두에게 인정을 받았는지. 유카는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을 떠올리고 그 사람이 지금의 나를 봤을 때 뭐라고 말할지를 생각했다고 합니다. 네네는 무의식적으로 미소를 지으며 원더쇼의 친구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에무는 피닉스 원더랜드의 스테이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더쇼 멤버들이 지켜준 소중한 장소인 만큼 이곳을 세상 모두에게 널리 알리고 싶은 마음이었죠. 지금껏 순조로웠던 중 스테이지 소속의 시라토리가 찾아옵니다. 스테이지를 그만두고 싶다는 것이었죠. 마치 루이 같은 모습이 떠올라서 아쉽지만 보내주기로 합니다. 시간이 흘러 송별회의 시간, 에무를 제외한 전원이 모였습니다. 에무는 스테이지의 문제로 인해 조금 늦는 듯 보였죠. 세 명이 에무를 도와주기 위해 찾아옵니다. 오늘의 쇼를 위해 필요 사람들이 출장 공연을 간 뒤 돌아와야 했었는데 날씨로 인해 비행기가 취소되어 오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이번 무대의 배경은 숲 원더쇼가 했었던 연극 중에 비슷한 경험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그 네 명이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그렇게 갑작스런 원더쇼의 깜짝 무대가 되었습니다. 각자 떨어진 시간은 길었지만 서로가 붙어있던 시간 역시 길었기 때문에 심지어 각자의 실력도 이곳저곳에서 성장한 것까지 포함하면 여러 의미로는 최강의 팀이었죠. 쇼가 끝나고 4명은 세카이로 돌아오게 되며 역시나 커진 나무를 보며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아예 유닛이 결성조차 되지 않은 비베스를 보고 난 뒤라서 그런 것도 있고 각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 너무 잘 나가서 상대적으로 불행이 적은 느낌으로 보였네요. 솔직히 다행이라고 생각 중입니다. 저는 진짜 막 완전 딥하게 자신이 달려나가는 이유를 기억해내지 못한 츠카사, 피닉스 원더랜드를 구하지 못하고 후계자의 길만 걷는 에무, 무대 공포증 극복 못해 방구석에서 게임하는 내내 괴짜 성격에 의해 외톨이가 된